카톡 볼 때 유형. 아, 심심해. 카톡이나 보내야지. 카톡.
아, 뭐야. 왜?
첫 번째, 답하는 유형.
왜?
두 번째, 읽씹하는 유형. 세 번째, 신경 안 쓰는 유형.
왜 그래? 난 신경 안 씀.
채팅방을 나가는 유형.
아, 이거 단톡 진짜 완전. 나 나간다. 나가.
대처법으로 유형하는 유형.
어쩔 TV 저쩔 TV 아무TV 내절 TV 어쩔님이 저쩔님이 크클핑 지금 하나도 얄밉죠 찾아가죠 어차피 내가 사는지 모르죠. 응, 못 찾아가죠. 응, 아무것도 못하죠. 그냥 화났죠. 네, 네네네 알겠습니다.
여러분 유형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달아주세요.